자, 십 번 이야기 보겠습니다. 오른쪽 도형은 가로가 이십사 센티미터이고 세로가 십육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서 정사각형 모양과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이렇게 잘라냈어요. 지금 그림에서 보이죠? 그죠? 이쪽 부분 잘라내고 이쪽 부분 잘라내고. 자, 이렇게 잘라내는데 이 도형에 뭐를 찾아라? 둘레 길이 찾아라. 둘레 길이, 둘레 길이를 찾아라, 그런 이야기죠. 자, 그림을 조금 크게 볼 건데, 그러면 원래는 이제 여기가 이렇게 채워져 있었겠죠. 그죠? 원래 이렇게 채워져 있어서, 자, 지금, 어, 가로 길이가 얼마였냐면 이십사 센티미터였죠. 가로 길이가 여기가 이십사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여기 세로 길이죠. 세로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였어요. 자, 근데 지금 이 부분을 잘라내고 지금 이 부분을 잘라낸 거죠. 둘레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그럼 남아있는 도형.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뭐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이쪽 있죠. 얘를 아래쪽으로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보냅시다. 이렇게 보내고 세로에 있는 이쪽 있죠. 얘도 이렇게 보냅시다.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보낼 거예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요만큼, 요만큼을 여기로 보낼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내고 여기도 이쪽으로 이렇게 보낼 거예요. 자, 이렇게 보내고 나면 어때요? 보내버리면 다시, 어, 직사각형 하나와 똑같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러면 이십사 센티미터 더하기 십육 센티미터, 가로와 세로를 각각 하나씩 더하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사십 센티미터죠. 따라서 우리가 찾는 이 잘린 도형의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두 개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팔십 센티미터다. 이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